안녕하세요. 지미 다운 자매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감옥에 갇혀서 탈출하는 게임인데요. 여기가 불이 있어요.
아, 근데 지민 언니 우리가 깨니까 갑자기 여기 와 있네.
아, 근데 똥 마려워.
아이 참.
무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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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직.
아, 여러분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몸도 보이게 하냐면요. 이거 게임 들어오잖아요. 제삼 인칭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 누르면 이렇게 돼요.
자, 아무튼 가자. 우리, 우리, 우리 일단 자자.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아.
어, 여기가.
아, 언니 여기 탈출구가 있어.
아, 잠깐만.
언니 내가 이 문 좀 뜯어볼게. 어? 됐다 언니.
아, 열렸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하는데.
아, 눌러.
나처럼, 나처럼 이렇게 힘 약한 애들 열렸나?
아니 그냥 열면 된다니까 참말로. 됐다.
지민이 바보. 원래 너 왜 이거 돈 안 먹고 가? 경찰에 다 알리는 건데.
돈 그거 받을 수 있는 거야?
어, 누르면 돼.
아, 진짜?
응.
아, 언니 잠시만. 나, 나 다 받고 싶은데. 에이라이 몰라.
그냥?
냐미.
오늘도 아침에 이백만을 만나 똑같이 하루 시작하는 한송야 한손을 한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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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손에.
냐미. 언니 근데 힘 약한 거 맞아?
응. 봐봐, 나처럼 이렇게 약한 애들은 못해.
근데
봐봐, 이렇게.
됐는데 언니?
아무튼.
돈 얻어야 돼. 안 돼, 돈 얻어야 되는데.
이제
응, 나도 깜짝이야. 소리 좀 줄여야 되겠어.
우와!
안녕하세요.
에? 저 사람 바본가?
이제 가볼게요. 아, 언니 같이 가야지.
잠깐만.
아, 여기로 가면 되나? 감옥에 사람이 하나도 없네.
응?
언니 이쪽으로 가면 돼?
응.
여기 하수구잖아.
아, 그냥 와.
아이, 돈, 돈 갖고 와야지.
아, 나 돈 먹어야겠다. 안녕. 아!
아, 맞다. 나 저거 누르고 해야 되는데.
따라와 보시라고.
언니 빨리 와, 하수구로.
알겠어. 근데 우리는 그냥 은행만 털렸을 뿐인데 왜 갑자기 감옥으로 갔지?
아, 당연히 은행에 있는 돈을 뺏었으니까. 아, 빨리 와. 우리가 당연히 엄마 아빠가 우리 버려서 어 도둑이 되었던 거지. 어, 어, 오줌. 어, 대박.
오?
여기 봐봐.
아니, 여기 아무도 흔적. 어, 여기 돈 있다. 그냥?
아, 진짜?
응.
아, 안 돼. 나 다시 죽으면 어떻게 되지? 어, 다시 화장실.
여기 세 번째 칸에.
어, 여기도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칸. 여기에다 한번 봐봐. 없네.
여긴 없네.
어, 돈 있다.
아, 언니 기다려.
왜 병신아. 가자.
근데 우리 감옥에 있어서 더 좋은 게 뭔지 알아?
뭐.
돈을 더 받는데?
그러니까. 근데 거의 다 백 원, 오십 원 그거밖에 안 돼.
거지나 봐.
응? 그리고 그 사람들 겁나 뚱뚱했어.
맞아.
그래가지고 겁나 뚱뚱해가지고 겁나 뚱뚱해가지고 그냥 아, 오, 돈 있다.
근데 엄마 아빠 보고 싶지 않아?
난 별로.
엄마 아빠가 우리 버렸다니. 말도 안 돼.
그러니까 버렸. 여기 돈 있어.
어디? 아, 근데 이걸로 뭘 할 수 있으려나.
이걸로 우리 집 사자.
근데 이걸 주면 안 됐어. 왜냐면 이건 흔적이 아니라 도둑, 경찰이 이걸 자, 이걸 가지고 갈 줄 알고 미리 냅둬서 이걸 가지고 가면 이게 위치 추적돼서 나, 우리를 잡을 수 있는 거였지. 아, 우리, 우리 운 너무 좋은데?
잠깐 이상하.
있어.
참. 아니, 돈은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조금 돌렸고. 자, 따라와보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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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보셈. 못 따라오죠? 코코리 빙뽕, 못 따라오죠? 못 따라오죠? 너는 지금 왔죠? 아니, 빨리 와! 오케이.
어, 돈이다.
우리 운 너무 좋잖아. 경찰 진짜 바보야.
그러니까.
근데 우리 그게 위치 추적자인, 위치 추적인지 몰랐대. 언니 저절로 위에 올라가는데?
그죠? <laughs>
나 다른 똥머리 여자가 있어. 좋겠다. 저 사람은 머리가 많이 길어서.
그러네.
어, 여기 음료수 있다. <laughs> 우리가 이거 먹을 줄 몰랐구만.
아, 시원해. 아!
아, 이게 갑자기 뭐지? 오!
아!
아, 언니 이거 뭔가 재밌는데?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나도 힘이 찬데? 오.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면서 갑자기 막 빨려져.
오늘 이거 옛날에 잘 못했는데 지금 잘하네.
너 옛날에도 여기 교, 교도소 왔었어?
응?
너 옛날에도 여기 그, 아! 너 옛날에 여기 교도소 왔었어? 무슨 일, 무슨, 무슨, 뭐, 뭘 했길래 교도소를 옛날에 왔었어?
에휴. 엄마 아빠가 잡혀가지고 옛날에 잡혀가지고 내가 구하러 갔더니만 엄마 아빠가 나한테 화내가지고 내가 경찰에 들켰어.
어. 응. 응.
그래서 나도 같이 나도 같이 거기 잡혀가지고 내가 탈출하려고 했는데
응.
여기 길이 있어서 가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
그래? 근데 돈, 그때는 돈 있었어? 코인?
없었지.
잘 가. 뭐지?
언니 근데 진짜로 지난번에 게임할 때 코인 없었어.
그래?
응.
나
근데 신기하게도 우린 한, 우린 목숨이 한 개인데 왜 자꾸 살아나는 것 같지?
소리 그러니까.
신기하네. 안 돼!
왜 그래?
아, 언니.
응.
난 틀렸어. 안 돼.
그럼 나 먼저 갈게.
아니야!
여러분, 이 편에서 다시 오겠습니다. 빠이요.
빠이요.